성도님들 안녕하십니까? 정오의 기도 시간입니다. 오늘은 계속되는 어려움의 주제를 가지고 교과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히브리서의 독자들은 계속해서 이어지는 반대와 박해 가운데서도 자신들의 믿음을 지키며 그리스도께 끝까지 헌신하는 일에 성공하였습니다. 하지만 그와 같은 갈등이 큰 피해를 초래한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그들은 선한 싸움을 싸웠고 승리하였지만 많이 지쳐 있었습니다. 히브리서를 우리가 살펴보면 다음과 같은 말씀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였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시험이 이어지며 낙심하려는 생각을 들게 하고 교회의 집회를 불참하는 정신이 생기게 하고 심신을 피곤하게 하며 경제적인 어려움이 닥치며 일상생활의 불편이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것들을 이기고 예수님을 생각하며 우리 예수님 안에 굳게 있으라고 권고하고 계십니다. 히브리서는 독자들이 계속해서 이러한 어려움을 경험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언어적인 공격뿐만 아니라 그들의 명예를 짓밟는 다른 종류의 공격들이 이어졌습니다. 일부 신자들은 여전히 감옥에 갇혀 있었는데 이는 교회를 경제적으로 정신적으로 힘들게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들은 지쳐 있었고 낙심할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늘 환난과 핍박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요즘에도 코로나십구를 핑계로 교회가 하는 일을 표적 삼아 제재하는 것 같은 인상을 우리는 때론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요한계시록 십삼 장의 이 예언이 역사의 현장에 분명히 나타날 때에는 정말 우리가 경험해 보지 못한 어려운 시기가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이기신 예수님 안에 깊이 숨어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이 계시록의 일곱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는 그 부분에 이기는 자는 이라는 말씀이 빠짐없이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기만 하면 우리는 이미 이긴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것은 그분의 말씀 안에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정말 이 어려움 속에 살아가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기는 자라는 그 말씀을 우리 가슴 속에 품고 세상을 향하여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때때로 우리의 삶이 시험의 연속이며 낙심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고된 삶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에게 이기는 자라고 말씀하여 주셨으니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붙들고 이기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교회 안에 많은 환우분들을 오늘도 기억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따스한 손길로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